열어보겠습니다. 오, 이야, 박스 키트이야. 오,
후나 구독.
안녕하세요. 축덕 레덕 축건러 후나에프씨의 후나입니다. 이천이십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그냥 아챔 십 전 구 승 일 무 무패로 우승했던 바로 그 팀의 우승 기념 유니폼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셔서 받으셨기 때문에 저도 빨리 언박싱 해보면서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아마 홈 유니폼과 똑같은 디자인인데 다른 부분들 위주로 해서 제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빨리 언박싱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유에이치에프씨 울산현대 택배 박스입니다. 한 번도 아직 안 뜯은 택배 박스 지금 빨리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칼집을 냈고요. 열어보겠습니다. 오, 이야, 박스 키트이야. 오, 야, 킹 오브 아시아. 오, 또, 오, 재질이 오, 괜찮아. 오, 박스 아래쪽에도 이천이십 십이월 십구일 경기 울산현대랑 페르세폴리스 에프씨 카타르에서 했다는 경기 스타디움 네이밍도 돼 있고요. 이천십이 그리고 이천이십 우승했던 별 두 개 킹 오브 아시아. 꽤 고급스러운데? 딱 박스 키트에 딱 유니폼 딱 맞게 들어가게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이 유니폼 빨리 상세하게 리뷰하러 떠나보겠습니다.
후나.
이천이십 울산현대 에이에프씨 아시아챔피언스리그 우승기념 킹 오브 아시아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이어 이천이십 시즌에도 울산현대가 아, 뭐 무패 아니면 우승 안 할 건가? 두 시즌 모두 무패로 우승을 했습니다. 이천이십 시즌에도 열 경기 중 구 승 일 무라는 놀라운 성적으로 우승을 했는데요. 그 기념으로 울산현대에서 우승 기념 유니폼을 이렇게 발매를 했고, 저도 예상을 했고 preorder를 해서 기다려서 이렇게 구매를 하고 받았습니다. 전체적인 전면 디자인 보시면 울산현대 이천이십 홈 유니폼과 동일한데, 아, 제가 자세히 보니까 포인트 선들이 원래 화이트 선이었는데 우승 기념 유니폼에는 옐로우 형태의 골드 색상으로 목 부분이나 화살표 부분의 험매 표시도 골드로, 소매 끝에도 포인트인 색상이 골드로, 세로선의 얇은 포인트도 골드로 변경이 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다 동일하고요. 먼저 우측 부분 보면 험매 표기가 원래 이 부분도 화이트였는데 골드 색상으로 해서 전사로 새겨져 있고요.
가운데 부분에는 원래 없었지만 기념 유니폼에는 엠디티가 또 이건 전사로 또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울산현대 엠블럼은 자수로 튼튼하게 부착되어 있고, 원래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별은 하나였기 때문에 하나만 있었는데 이제 이천이십 시즌 우승을 했기 때문에 은색별이 위쪽 두 개가 자수로 모두 새겨져 있고요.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든지 K리그 유니폼인지 모두 별이 두 개가 형성되었습니다. 어떤 리그든 우승 한 번만 더 하면 먼저 세 개가 될 수 있는, 과연 K리그를 먼저 우승을 한 번 더 할지, 연이어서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를 우승을 할지. 가운데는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스폰과 동일하게 새겨져 있는데 이 부분도 전사로 옐로우 빛이 조금 더 많이 도는 골드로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만 전면 번호가 새겨지는데요. 야, 이 부분은 또 마킹지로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본래 엠블럼은 자수로 했던 거 그대로 했고 나머지는 다 전사로 새겨졌는데 번호만 마킹지로 열 부착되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색상이 아, 이 부분이 살짝 아쉬운데 잠시 후에 자 뒷부분도 보여드리면서 전체적으로 아쉬운 부분 알려드릴 거고요. 좌하단에 기본 홈 유니폼과 다르게 킹 오브 아시아 특별 dog tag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튼튼하게 자수 형태로 해서 부착되어 있고요. 우측 소매에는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패치가 열부착되어 있습니다. 좌측에는 울산 현대만의 특별한 우승 패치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지만 아무것도 없고요. 심플하게. 그리고 그 외에는 전면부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빠르게 뒤로 돌려보면서 어떤 부분이 또 특별하게 새겨져 있고 부착되어 있는지, 뒷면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홈 유니폼과 동일한데 세로 라인선이 앞면과 동일하게 화이트 선이었던 부분이 옐로우 골드 형태의 선으로 포인트가 바뀐 부분 확인할 수 있고요. 이 부분도 동일하게 태극기가 전사로 새겨져 있습니다. 전체 name set은 또 마킹지로 열부착되어 있는데 저는 이천이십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MVP 선수였던 윤빛가람 선수로 마킹을 했고요. 많은 분들이 윤빛가람 선수로 아마 마킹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또 내가 응원하는 선수로 마킹 하신 분들도 있고요. 이 부분도 마킹지 골드인데 아래쪽에 아시아 챔피언이라고 이 부분 또 전사로 새겨져 있습니다. 어, 이 부분 정말 잘 됐는데 아쉬운 점이 이 name set은 또 마킹지인데 아래 이런 포인트들은 전사로 새겨져 있고 색상이 조금 다르다는 점, 앞부분도 마찬가지고 뒷부분도 마찬가지고 이 번호와 name은 마킹, 그 외에는 전사로 새겨져 있는 이 부분이 살짝 좀 아, 색상을 차라리 좀 맞췄으면 어땠을까, 아, 색상을 맞추지 못했다면 같은 재질들로 통일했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 약간 아쉬운 점이 있는데 다음 우승 기념 유니폼에는 그 부분이 좀 통일되게 들어갔으면 좋겠고요. 그 외쪽으로는 골드 형태로 잘 나왔는데 번호 아래쪽에 또 살짝 아쉽게 험멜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울산 현대 로고가 더 들어가 있으면 더 이뻤을 건데, 그래서 제가 직접 입어보러 떠나보겠습니다.
구독.
이천이십 울산현대 에이에프씨 아시아챔피언스리그 우승 기념 유니폼을 제가 직접 입어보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엑스라지 백 사이즈입니다. 제가 험멜은 엑스라지 백 사이즈 주로 입고 있고, 바로 이전에 리뷰했던 전북 현대 유니폼도 제가 엑스라지 백 사이즈였는데, 아, 이 착용감이 조금 미세하게 다른 것 같아요. 울산현대가 살짝, 정말 미세하지만 정말 살짝 더 약간 작다고 느껴져야 되나? 사이즈 비례해서 이 전체적인 품이나 뭐 팔 기장은 뭐 비슷하겠지만 이 팔 품이나 조금 더 작은 느낌이에요. 특히 목 부분도 그렇고. 그래서 저에겐 딱 맞아서 좋은데, 아, 이 부분도 조금 고려하셔가지고, 물론 뭐 전북현대 팬분들이 울산현대 거를 구매하실 리는 없고, 울산현대 팬분들이 전북현대 유니폼을 구매하실 분들은 정말 저처럼 이렇게 구매하는 분들은 극히 드물지만, 혹시나 이렇게 또 K리그를 좋아해서 유니폼들을 또 수집하는 분들에게 참고가 될 수 있기 위해서 제가 사이즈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뒷부분 보셔도 뒷기장도 별로 안 길고 딱 적당하고요. 이천이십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MVP 윤빛가람 선수의 등번호와 네임셋 충분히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또 울산 한번 가서 제가 경기를 또 한번 직관을 해야 되는데, 제 고향팀이기도 해서 한번 직관을 해야 되는데, 아, 이천이십일 시즌은 제가 과연 얼마나 직관을 하러 다닐 수 있을지 많은 분들이 응원이 필요하고, 영상 재밌고 유익했다면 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야 됩니다. 또 다른 유니폼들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축덕 레덕 직관러 후나에프씨 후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후나 구독.